네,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올렸습니다. 세 차례 연속, 세 차례 연속해서 올린 건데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습니다. 거침없이 올라가는 금리, 어, 당연히 우리나라에도 그만큼 여파가 미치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들 정철진 경제평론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연준이 결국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뭐 일 퍼센트 올라간다 이런 얘기까지 들렸기 때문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좀 당연한 수순이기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당연한 수순이었었는데 그 뒤에 나왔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코멘트 이후에 이제 연준 의원들이 점을 찍어서 올 연말 내년까지의 금리 수준을 전망을 하는데 그 결과가 너무나 안 좋았습니다.
어,
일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코멘트 너무나 완강했고요. 물가를 잡겠다는 의지를 또 보여줬고 연준 의원들이 이제 점을 찍어서 올해 연말 어디까지 갈까? 혹은 내년 어디까지 갈까? 그 점을 찍는데 올 연말은 사 점 사 퍼센트의 가장 많은 점이 찍혀 있었고 내년은 지금 오 퍼센트까지도 점을 찍어놨더라고요.
사 점 사 퍼센트요?
이렇게 되니까 예, 이렇게 되니까 지금 올려도 삼 점 이오잖아요.
어. 네.
이제 시장은 좀 더 금리 인상이 계속되겠구나. 긴축 흐름이 이어지겠구나. 바꿔 말하면 물가는 역시 잡기 힘들구나. 이런 모든 것들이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한미 간 기준금리가 다시 역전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이렇게 되면 우리도 지금 올릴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이 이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올려서 삼 점 이오가 됐고요.
음.
우리는 지금 이 점 오죠. 그리고 이제 다음 달로 넘어가는데 다행히 다음 달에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는 없고요. 우리만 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영 점 이오만 올린다고 치면 굉장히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되면 뭐 한미 기준금리 역전에 따라서 달러 자금은 더 이자 주는 대로 가니까요. 어, 미국으로 미국으로 빠져나가면 뭐 환율 불안 또 금융시장 불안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은행도 더 이상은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갈 수는 없겠고 아마도 미국이 저렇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 이상 이제 우리도 우리가 자이언트는 못 밟습니다. 우리의 경제 사정상.
음.
근데 빅 스텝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다음 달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때 한은 총재가 아무래도 우리 페이스를 지키면서 올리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지금 이렇게 역전돼서 차이가 벌어진 이상 우리도 어쨌든 조금 더 큰 스텝을 밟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한국은행이 다음 달 이제 금통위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이창용 총재의 얘기 듣고 오시죠.
사 퍼센트 수준에서 그 이상으로 상당폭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전제 조건의 변화가 국내 물가와 성장 흐름, 외환시장 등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검토한 후에.
아, 저렇게 좀 담담하게 얘기했지만 어, 좀 생각이 많을 것 같은 한은 총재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사실 근데 제가 이렇게 경제 흐름을 좀 보다 보면은 아, 결국에는 이렇게 미국의 그 세계 경제 주도권을 갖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흐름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의 상황. 결국에 달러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고 금리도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가고 어떻게 될지 정말 네, 뭐가 잡혀야 되는데.
네. 음. 그렇죠. 뭐 하나가 끝이 나야 되는데 가장 코어는 그렇죠. 물가가 잡히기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물가가 쉽게 잡힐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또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이 산불 같습니다.
음.
큰 나무에 불 하나를 잡았다 쳐도 그 잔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과거 흐름을 봐도 뭐 이게 육 개월 내에 뚝딱 금리 올려서 잡힌 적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가는 더 오를 거고 금리도 더 오를 거고 이어지는 이제 서민들 또 우리의 대출 뭐 이런 부담도 커질 수밖에 없는 그렇게 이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게 미국에서 이렇게 자신 있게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는 포인트가 실업률이라든지 소비자 물가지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구매력이 안정적으로 버텨주니까 자신 있게 올리는 것이라는 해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은 미국의 상황이지만 그걸 믿고 올리는 미국 금리를 따라가야 하는 우리의 입장이 지금 굉장히 허, 어, 버겁고 서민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자가 우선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수입은 일정한데 이자가 높아지면 쓸 수 있는 돈은 줄어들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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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기준금리라는 게 전체 뭐 한 국가의 기준이 되는 금리고요.
네.
기준금리가 이렇게 튀어오르기 시작하면 더 빠른 속도, 특히 더 큰 폭으로 시중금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예, 시중금리 중에서 우리한테 가장 직격탄을 미치는 게 대출금리겠고요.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는 인류 탄생 이후 가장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조 원의 가계부채인데 자, 이제 이미 이 대출금리는 튀어오르기 시작을 했거든요.
천구백. 네.
근데 천구백조 중에서 주택담보대출금리, 그러니까 부동산과 연계된 게 한 칠십 퍼센트. 이 중에서 변동금리가 또 칠십 퍼센트. 그런데 지금 금리는 자고 일어나면 오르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되면 뭐 변동금리라고 하더라도요. 육 개월, 일 년, 일 개월마다 뭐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뚝딱 오르는 이런 금리를 맞게 되는데 웬만한 가계는 이 원리금 부담이 허덕될 수밖에 없고 이러면 소비를 줄이겠고요. 소비를 줄이면 기업들도 피해가 보겠고 기업들도 대출금리가 오르니까 자금 조달이 어렵겠고 전반적인 경기 위축으로 가는 이것이 금리 인상에 가장 안 좋은 그런 상황이고 이것 때문에 이 똑똑하다는 주식시장은 먼저 하락을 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파란불이 계속해서 뜨는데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자, 저희가 앞서 언급한 대로 이제 강달러, 달러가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금리 인상 여파로 지금 원달러 환율이 십삼 년 육 개월 만에 천사백 원을 뚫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 달러가 천사백 원.
네.
연초만 해도 막 천백 원, 천이백 원 이랬는데.
네. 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좀 튀어, 그러니까 우리가 원화가 약해진 것이고요.
그쵸?
이럴 이유가 있습니다. 앞서 앵커도 이야기했지만은 지금 그래도 대놓고 금리를 올릴 수 있는 나라 미국밖에 없고요. 유럽은 지금 완전히 뭐 망가진 그런 상태고 우리도 지금 빅스텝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하기도 굉장히 주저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미국의 금리 인상 하나, 긴축 하나, 그럼 전 세계의 투자 자산, 뭐 자산 중에서 유일하게 달러만이 가장 독야청청이다. 그래서 모든 돈들이 달러를 갖겠다, 달러를 갖겠다 하니까 슈퍼 달러, 킹 달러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음.
뭐 유로와 엔화 다 폭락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 원화도 버틸 수가 없어서 지금 천사백팔 원, 뭐 역외에서 천사백십 원까지도 그렇게 가고 있는데, 자, 이런 흐름을 꺾으려면 뭐 미국이 긴축을 후퇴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아닌 게 판명이 됐잖아요. 이건 절대 안 되고요.
절대 안 그럴 거죠. 네.
기술적으로는 그럼 또 어떤 방법이 있느냐. 이제 미국의 상대 통화라는 여섯 개 통화가 바스켓이 있습니다. 이게 달러 인덱스를 구성하는데 유로와 파운드와 엔화, 뭐 캐나다 달러, 스위스 프랑 이런 것들인데 이 친구들이 힘을 내면 역설적으로 달러가 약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상대 가치, 상대 표명이기 때문에
근데 그 친구들이 힘이 낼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희박하잖아요.
거의 희박하고 실은 미국이 잘했다기보다 유로화가 어마어마하게 폭락했기 때문에 저렇게 킹달러가 된 이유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나마 엔화가 어젯밤 아마 오늘도 또 개입할 텐데 지금 일본은행하고 일본 정부가 시장 개입을 하고 있어요. 엔화가 너무 가치가 폭락하니까 이런 것 때문에 잠깐 킹달러를 아주 잠깐 누르고 있는 건데 글쎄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도움이 될까? 특히 유로화가 거의 회생될 조짐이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 앞날이 좀 불투명합니다.
네, 앞서 언급하신 대로 관련된 일본 이제 엔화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일본이 지금 유일하게 사실 금리 인상을 하지 않고 제가 찾아보니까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 앞으로 올리지 않을 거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궁금해지는 게 다른 나라는 어쨌든 금리를 다 올리는 추세인데 일본은 어떻게 그걸 유지하면서 엔화 가치 떨어지는데도 요 기조를 바꾸지 않는 거죠?
네. 일본이란 나라는 좀 특이한데요. 전 세계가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신음을 하는데 일본은 인플레이션이 좀 나와라 나와라.
아,
인플레이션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엔화를 초약세를 만들어서 겨우 지금 한 이 퍼센트대 인플레를 만들었는데 지금 일본은 아예 이참에 한번 인플레이션 만나보자. 그냥 삼십 년간 못 만나봤거든요. 물가 상승이라는 거를.
아, 네.
그래서 전 세계와는 다르게 일본 중앙은행, 일, 일본 정부만 실은 저렇게 약달러, 또 저금리, 일본 국채금리는 아예 영 퍼센트로 컨트롤을 합니다.
어,
이런 나라가 된 건데 문제는 이렇게 되니까 엔화가 속수무책으로 폭락을 하고요.
네.
당연히 국민들이 힘들어하죠. 수입 물가가 오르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젯밤에 긴급적으로 개입을 하게 된 건데 이게 좀 앞뒤가 안 맞죠?
음.
통화 정책은 저렇게 완화적이고 엔화를 뿌리는데 시장에서 일시적으로 뭐 엔화 몇 번 사봤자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 정부는 이십 몇, 이십삼 년 만에 지금 시장 개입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달러에 관련해서 이제 얼마 전 기사입니다. 당국이라고 하면 이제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이 이런 보고를 은행에 요구했다고 하는데, 어, 지금 보니까 원래는 하루 두세 번씩 보고해달라 했던 외환 어, 매매 내역을 한 시간 단위로 달라고 했다.
네. 네. 네.
어쨌든 보고를 좀 더 자주 해달라는 요구를 한 것인데 이게 어떤 의미로 저희가 해석하면 되죠?
그러니까 외환시장이라는 게요. 이제 실질 수요. 그러니까 우리 수출업체에서는 미리 좀 달러도 사둬야 되고 달러 가치가 어떻게 될까 봐 헤지도 하고 있는 정말 달러가 필요해서 사는 수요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엔화가 약해지고 달러가 강해지면 이참에 달러로 더 수익을 내야 되겠다라는 투기적 수요가 달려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당국 입장에서는 어떤 게 진성 수요고 어떤 게 투기 수요인지 모르니까 적어도 우리 외환 딜러한테는 너네들이 거래한 게 얼마야 이 정도로 파악을 해서 지금 우리나라 외환시장이 투기꾼들이 어느 정도 들어왔나를 일단 파악을 해서 우리도 벼르고 있을 겁니다.
음.
왜냐하면 저렇게 천사백십 원씩을 둘 수가 없어서 아마 그런 차원에서 저런 보고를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달러 강세를 또 투기의 목적으로 보고 있는 세력을 좀 수요를 꺾기 위한 당국의 노력이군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철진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